엠스톤저소음적축 키보드와 함께라면 조용하면서도 타건감이 뛰어난 게이트론 축 키보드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흑축, 황축, 백축, 적축, 갈축, 녹축, 청축 등 다양한 스위치 옵션을 제공하여 사용자 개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Artlist.io.
특히 저소음 적축은 사무실이나 공부하는 공간에서도 소음 걱정 없이 쾌적한 타이핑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RGB 조명으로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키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이 어우러져 게이밍은 물론 업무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